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은 파두라는 종목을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파두가 이제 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종가 8%, 그리고 또 뭐죠? 오늘 13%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3%까지 빠진 모습인데, 자, 이거 어떤 이슈 때문에 이렇게 파동이 나온 거죠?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CXL 관련주로 새롭게 편입이 된 거예요. 자, CXL 이게 뭐냐? 자, 우리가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네이버 뉴스 들어가서 삼성 CXL 쳐보면 나와요. 여기, 그쵸? 차세대 메모리 CXL 기술 어쩌고저쩌고 나오죠. 자, 얘네 관련주가 있어요. 관련주가 있는데 처음에 그 HBM 관련주가 처음에 이제 반도체 쪽에서 어느 정도 이제 파동이 한번 돌았죠. 그 다음에 돈 게 on device AI, 그 다음에 CXL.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이게 순환되고 있는 건데 이거 새로 나온 테마라는 거예요. 그 전에 삼성 쪽에서 이 HBM 관련해서 점유율이 많이 확보가 안 됐는데 어느 정도 이 CXL에서 굉장히 많은 성과가 나오다 보니까 이 CXL 관련주가 굉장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1등주가 네오셈, 그쵸? 그리고 이제 2등주가 뭐 퀄리타스 반도체랑 코리아 서키트, 그 다음에 이제 3등주가 뭐 파두 정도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거 관련주로 이렇게 파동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이 파두 같은 경우 한번 보시면 좀 그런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야, 파두가 사실상 이게 문제가 많았잖아요. 그쵸? 이 급락이 됐을 때. 근데 이런 부분들은 이미 다 주가에 반영이 됐다는 거죠. 실적에 관련된 문제잖아요. 실적. SSD 컨트롤러 해가지고. 이게 사실상 그래요. 지금 시대 반도체에서도 어느 정도 시대가 계속 바뀌고 있어요. 한마디로 이 데이터 처리가 이 인공지능 AI랑 그리고 이제 챗 GPT 이 부분이 점유율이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그것 때문에 엔비디아 엄청나게 급등을 했고, 이 인공지능 AI 때문에 그만큼 인공지능 AI에 관련된 수요가 굉장히 많아지고 이게 이제 다 보편화되고 기본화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이 빅테크 회사들이 이 데이터 자체를 다 바꿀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인공지능 AI나 챗 GPT까지 처리할 수 있는 빅데이터 쪽으로. 그러다 보니까 어떻죠? 기존에 쓰던 데이터를 다 싹 갈아엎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어느 정도 테스트를 하고 인증 과정을 거치고 그러한 시간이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가까이 걸린다는 겁니다. 이 시기에 맞물려서 실적이 아작이 난 거고, 파두 쪽이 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데이터 쪽. 그래서 이게 급락이 나온 거예요.
이게 사실상 얘네가 기술 특례 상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이렇게 아작난 게 무슨 막 그거를 막 기업 가치를 부풀, 이거는 사실 도의적으로 문제가 될지언정 법적으로는 문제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상장 폐지는 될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거고. 자, 파두가 어쨌든 이러한 문제로 주가가 급락이 나왔어요. 근데 얘네 최근에 그 5세대 아마 SSD 컨트롤러 채택됐죠. 자, 이 특징이 6개월에서 1년 그 심사를 거칠 때 굉장히 이 기간이 오래 걸리는데, 일단 한번 패스가 되면 이게 언제까지 가죠? 3년에서 5년을 간다는 겁니다. 3년에서 5년을. 그리고 지금 이제 막 회복이 되려는 시점이에요. 본격적인 회복은 제가 봤을 때 내년 뭐 이제 빨라봐야 내년 한 2분기 정도 예상을 하고 3분기 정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이 꽂히기 시작할 건데, 이때쯤 되면은 실적 이슈가 어느 정도 나올 거고 그 전에 이미 주가는 올라가 있다는 거죠. 얘가 실적에 관련된 거 하나로 이렇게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실적에 관련해서 무슨 뭐 최대 사상 실적까지도 아니에요. 그냥 이때 기대했던 그 실적이 평타만 나와도 이렇게 아작이 났던 주가는 금방 회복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미 실적이 아작이 날 만큼 난 상태에서 주가 반영이 다 된 상태에서 이러한 자리에서 16,250원 혹은 여기 뭐 17,500원, 18,000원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주가 악재 반영이 이미 다 된 상태에서 굳이 왜 매도를 하죠? 그리고 24년도에 이 반도체라는 섹터가 뻔히 우상향할 거고, 뻔히 시장의 주도주가 될 게 너무 자명한 상태잖아요. 응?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봐도 마찬가지고, 반도체가 혹한기 이 사이클이 굉장히 긴 거 알죠? 이제 이 사이클 내려올 만큼 다 내려오고 이제 다시 길게 갈 그러한 사이클, 한마디로 얘기해서 반도체 수출 관련건 이 사이클이 아마 10월이었죠. 올해 한 3분기부터 처음으로 계속 적자였다가 흑자로 바뀌었죠. 그러면서 경상수지가 적자에서 흑자로 첫 전환됐고, 왜? 우리나라는 반도체에 관련된 부분이 압도적이니까. 물론 이 부분이 2차 전지가 치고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반도체죠. 그런 부분을 봤을 때 반도체 섹터라는 이유인 것만으로 끌어올려 줄 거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매출이 회복되고 안정화돼가는 시기가 이제 곧 올 건데, 길어봐야 내년이잖아요. 24년. 내년 2, 3분기인데 굳이 미리 자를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런 와중에 그냥 이 CXL 테마에 엮인 거예요. 대장주는 못 갔어요. 대장주는 당연히 갈 수가 없죠. 왜? 물량이 너무 많잖아. 대장주 간 거 네오셈 한번 볼까요? 네오셈.
그쵸? 이런 상태. 파두 같은 그런 급락 흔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저항 매물대 그냥 뚫고 가는 거고. 그쵸? 반대로 퀄리타스 반도체 이등주죠. 이거 신규 상장주잖아요. 저항 매물대 별로 없죠. 뭐 그래봐야 여기 저항 매물대 굉장히 굉장히 강했던 구간이 처음에 여기였는데 이 부분 결과적으로 뚫고 간 거고, 또 그 다음 저항 매물대 요 부분인데 또 이 부분 뚫고 간 거고. 그쵸? 자, 파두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지금 CXL 관련주로 급등이 여기까지 오지 않는다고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결과적으로 CXL 테마로 많이 오르지도 않았고, 결과적으로 뭐죠? 반도체 업종이라는 섹터만으로 약간의 우상향을 그릴 거고, 그리고 실적이 정상화 될 거라는 기대감이 이슈가 계속 뜰 거예요. 그것만으로 주가는 오릅니다. 자, 파두가 지금 보시면 한번 볼게요. 파두 얘네 사모펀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자, 파두 쳐보면, 영어네요. 잠시만요. 파두가 여기 파두 검색을 해보면 얘네 보여요? 여기 좀 크게 확대를 해볼게요. 그쵸? 세커이아트 5호 어쩌고저쩌고 유한 어쩌고저쩌고, 이게 굉장히 사모펀드 애들이 많죠. 이 사모펀드 애들이 이 판 시기를 보세요. 변동이 3, 6, 7, 8, 그죠? 11월 8일 이후로 매도 물량 나온 거 없죠. 유한회사 FP 다른 투자 조합입니다. 얘네도 한번 보세요. 11월 6일, 7일 이후 없죠. 얘네 2호입니다. 보세요. 7일, 8일, 11월 7일, 2, 6일, 7일 그 이후 없죠. 근데 얘네가 자세히 보면은 뭐 굉장히 많아요. 자세히 보면은 이게 11월 10일 작성 기준일인데 그 이후로 나온 게 없죠, 공시가. 자, 증감 보세요. 변동적, 예를 들어 제일 위에 거 하나만 봅시다. 전부 다 보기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152만 주, 변동 후 149만 주. 이거 8일 걸로 보자고요. 최종이니까. 142만 주에서 18만 주, 남은 물량 120만 주. 8일이 언제였어요? 7, 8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11월 7일 8. 한마디로 얘네들은 물량을 어디서 정리한 거예요, 지금? 최소 요 구간에서 정리를 한 거예요. 요 구간. 근데 뭐야? 판 물량보다, 차익 실현한 물량보다 뭐가 더 많죠? 남아있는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얘네가 여기서 한번 차익 실현했는데 뭐야? 최소 여기까지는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다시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왜? 얘네 사모펀드들이니까. 사모펀드가 심지어 그룹이 하나가 아니죠. 굉장히 많았죠. 걔네들이 담합해서 끌어올려도 여기까지 금방 가요. 그리고 파두는 제가 선 그어드린 이 노란색 부분, 이 가격까지는 팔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없는 거. 응?
그리고 파두 잘 보면은 여기 급락 나왔죠. 5일선, 5일선이 초록색이에요. 5일선이 하락이 멈추고 횡보하고 안착이 됐을 때 이 구간 여기죠? 어때요? 기술적 반등 나왔죠. 근데 왜 더 못 갔죠? 여기서 추세 전환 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21선, 이 생명선이라고 불리는 21선이 계속 하락을 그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 21선 하락이 드디어 멈췄습니다. 횡보하고 있어요. 안착이 됐어요. 안착되니까 어때? 안착되니까 바로 기술적 반등 나오잖아. 여기서 안착됐죠? 23,350원에서 안착이 되니까 20,850원까지 잠깐 튀고 22,500원까지 튀고 오늘 24,750원까지 튀고, 그쵸? 근데 아직 중요한 지표 하나 더 남았죠. 이 61선 파란 색깔, 이 파란색. 결과적으로 뭐예요? 얘까지 이렇게 내려오고 또 똑같이 5일선이나 21선처럼 횡보되고 추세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어디까지 가? 그리고 나면 여기까지 터치되는 거야. 대략적인 시기 예상이 되죠. 거래 이렇게 치면은 예상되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좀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우리 기준선 한번 잡아봅시다. 최저점은 16,250원, 여기서 안 깼죠. 그쵸? 그리고 이날 저가 얼마죠? 10,800원. 그러면 16,250원, 10,870원. 이거를 이중바닥 패턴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다 지워버리고, 자, 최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구간은 어떤 타점이죠 지금? 굉장히 지지가 잘 되고 있는 자리. 이 자리는 제가 봤을 때 적극적인 매수 구간, 적극적인 매수 구간, 적극적인 매수 구간. 왜? 파두가 나올 만한 악재는 이미 다 나왔어요. 다 나왔고, 사모펀드 애들이 어차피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어차피 최소 이 가격대까지는 무조건 끌어올릴 거니까 굉장히 살만한 자리죠. 여기서 사서 여기서 수익 보면은 벌써 대략 몇 배야? 두 배잖아요, 두 배. 최소 수익률 곱하기 2배를 먹을 수 있는 100%죠. 자리라는 겁니다. 이 자리가 목표 매도가, 이 자리가 아까 얘기했던 적극적인 매수 자리. 아시겠죠? 자꾸 여기서 이 CXL 테마로 주가가 더 급등 안 하고 눌려서 다시 여기 온다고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매수 기회 준 겁니다. 매수하시면 돼요. 굉장히 좋은 자리니까.
그쵸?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요 부분이 지지가 잘 되는지를 또 보고 진행을 해야겠죠. 그거는 너무 기본이니까 제가 더 얘기를 안 할 거고. 자, 오늘 이 파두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파두에 관련해서는 이야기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이제 대주주들, 그리고 이 특수관계인들, 한마디로 임원들의 지인들이 특수관계인이잖아요. 얘네들에 대한 이제 뭐 평단가, 그리고 얘네들 보호예수 걸렸을 거 아니에요. 이 보호예수가 언제 풀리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 얘네 보호예수 풀리는 날 그 전까지 주가를 미친 듯이 급등시키잖아. 이게 이 상장사 임원 새끼들이 하는 짓이잖아요. 이걸로 돈을 얼마나 헤쳐먹어. 우리는 그 흐름을 타기만 하면 돼요. 근데 물론 여기까지 시간이 걸리겠죠. 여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일단 단기 목표가 여기를 노리자고요. 자, 일단 파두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댓글 꼭 달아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가 이 영상들을 다 무료로 찍잖아요. 무료로 찍다 보니까 사실상 뭐 구독도 안 하고 댓글도 안 달고 좋아요도 없고, 그럼 저는 이 영상을 굳이 찍을 필요가 없죠. 다른 반응 좋은 영상 찍는 게 제 입장에서 이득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고 댓글도 많이 달아줘야 제가 또 파두라는 종목 어떠한 특이사항이 있을 때 제가 또 영상을 찍죠. 제가 이 영상 가끔씩 찍는 거 보면은 1등 주식TV에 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달리는 종목들 위주로 조금 찍어요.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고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 요즘 추운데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